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은 비녀 이용해서 반묶음 헤어 해볼게요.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. 머리 엉키지 않게 손으로 빗질해서 머리 비틀어 줄게요. 머리 풀리지 않게 여러 번 돌려주시면 돼요. 돌려준 부분 동그란 거 대서 이제 원형 비녀로 이용해서 머리 모양 만들 거예요. 뾰족한 걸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빼서 쭉 빼주시면 돼요. 쭉 빼서 한 바퀴 돌려줄 정도로 빼주시면 돼요. 이제 빼준 머리 한 바퀴 돌려주세요. 돌려서 그대로 위쪽으로 가져가서 두피 가까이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. 이쪽 동그란 쪽 위로 빠질 수 있게 고정해 주시면 머리 풀리지 않고 짱짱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. 남은 머리 자연스럽게 그냥 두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헤어는 가을 헤어에 어울리는 반묶음 헤어 해봤고요. 아주 짱짱해요. 풀리지 않게 짱짱한 느낌으로 고정해봤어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